오늘 시황 피핀 기가 막혔죠. 야, 아니 이 선까지 어떻게 그어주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이거 그냥 떠먹어 주잖아. 아, 완벽하죠. 너무 좋습니다. 어허, 이더리움 이거 정말 지금 이 시드 잘 굴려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야, 어제 갑자기 이더리움이 잡았는데 갑자기 급등을 해버리더라고요. 바로 1000불 뺐습니다. 원래는 한 2000불까지 갔는데 1000불 빼고 500불에서 또 다시 400불까지 또 내려갔다가 지금 또 한 70불 남았네요. 좋습니다. 4% 정도 오르면은 100불 가지고도 그냥 1000불에서 2000불 그냥 만드는 거야. 원웨이로 4% 이 정도 나와주면. 그러니까 어려운 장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지금 8회차에 7번 청산당해가지고 지금 700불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1000불 빼놨어요. 그냥 1000불 빼놨습니다. 예, 왜냐면 그래도 수익으로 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잘 타고 올라가 볼게요. 야, 그래도 어떻게 여러분들 이번에 7번 청산 당했는데도 하루 만에 어떻게 1000불 버냐? 1000불이 아니고 2000불까지 벌었죠. 하루만이 아니고 단 몇 시간 만에. 그리고 심지어 불도 여러분들 200불까지 탔습니다. 이거 제대로 타고 올라갔잖아. 사단 났어. 나는 5% 정도는 더 올라줄 줄 알았는데 못 오르더라고요. 그럼 오늘 또 기대해 보는 거죠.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게. 오늘 불 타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야, 오늘 느낌 좋아. 잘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제도 100불로 2000불 만들었거든. 자, 오늘도 70불로 1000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만 올라주면 된다. 오늘 이더리움 좋은데요. 이게 상승하자. 자, 이더리움이 채널 상단까지 가는데 38% 남았거든요. 그때까지 10만 불 벌도록 하겠습니다. 100불로. 네, 기적을 한번 써볼게. 1000불 기준으로 20% 오르면 되거든. 근데 이 1000불까지 어떻게 불을 타냐, 그게 지금 가장 큰 숙제입니다. 가는 거야. 아, 수위 너무 좋아. 야, 수위 타자 안 되겠다. 아, 10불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타보자. 씨, 타보자. 수위 너무 좋다. 자, 나의 사랑 수위 한번 가보자. 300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월드코인에 한번 들어가 보자. 아주 소액만. 와, 좋아. 차트 좋아. 쫄지마, 씨. 들어가. 자, 어느덧 100불에 가까이 갔네요. 벌써. 월드 괜찮고요. 이더리움이 잘 가야 돼. 메인은 이더리움이야. 어씨, 5불만 잡을 걸 그랬나? 왜 이러는 거야? 너무 많이 잡았나? 이거 시드 대비? 야, 이더 좋다. 좋아. 야, 수위도 너무 좋고. 너무 좋고요. 야, 이거 뭔가 풀리려나?
야야야야, 왜 이래. 어이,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안 된다. 야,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야, 월드코인 너무 떨어진대요. 이거 정리해야겠다. 이거 200%까지는 못 버텨. 아이씨, 뭐야. 아니, 잡자마자 이게, 와씨, 말이 안 되잖아. 어이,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 야, 수익 파워 보소. 아, 좋아. 느낌 좋아. 어제 그리고 오늘 롱으로 먹어보자. 아, 잠깐만. 아니, 나스닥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이런다고? 자, 현재 이더리움 수이 월드코인 롱을 잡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100불 거의 다 왔죠? 가보자고. 어제도 100불로 이렇게 해가지고 2000불까지 갔습니다. 야, 수이 좋습니다. 야, 수이 어때요? 기가 막히잖아. 기가 막혀. 와우! 야! 우후후후! 이더리움! 야, 오늘 잘 된다. 수이 너무 좋죠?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수이 차트가 너무 좋아. 아침에도 제가 시황에 말했는데 봐봐. 야, 그러니까 얘가 이런다니까. 물론 하락할 때도 심하게 하락하지만 상승할 때도 무시 못해. 20% 올랐어, 여러분들. 수이 이틀간 20% 오른 거야. 말이 안 돼, 이거. 근데 만약에 수이가 전고점 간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여기잖아. 멀리서 봐야 돼. 자, 전고점 여기 채널 간다고 한번 쳐보자. 272% 먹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270% 드실 분 있나요? 언젠간 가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 수익 현물로 270% 먹겠습니다. 가보자고. 12월 땡 하면은 롱으로 바뀔 수도 있어. 야야야, 무빙 또 왜 이래? 야, 근데 진짜 무빙 위아래로 요즘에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즘 무빙 진짜 세. 그나저나 여러분들, 저는 이번 달에는 일단 손실은 안 했습니다. 7번 청산 당했지만 어제 단 하루 만에 1000불을 오늘 바로 익절 때리고 바로 1000불 바로 빼놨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7번 청산 당했지만 지금 현재 기준으로 300불 수익 중입니다. <laughs> 나이스. 100불이 넘어버렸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야, 내 어디 갔냐? 뭐, 야, 여러분들 구경하고 있었는데 청산당해버렸네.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좀 짧게 마무리하고요. 내일 뵐게요, 여러분들. 좀 아쉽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